어떨 때는 자식이지만 자식같지 않고 아주 왼수 빠져 같아. 진짜 왼수 같아 정말. 이제는 막 내가 얘만 보면 무서워 정말. 그래도 혹시라도 또 이질하다 되지진 않았을까. 어떻게 되지? 그래 몰라 팍 뒤져버려. 도대체 나한테 네가 왜 이렇게 이러는지. 네. <laughs> 주소인데요. 누가 아프실 거예요?
아들 먼저 보고 싶어요.
아들?
네.
음. 이름. 내년나 구법없소사 천하공에는 삼인 삼천입니다. 제야공학으로다 이십방다 팔습니다. 팔월하고 상달에 날로나 공수가 초 열흘 날이 옳습니다. 지금 어머니가 여기 온 거는 아들 때문에 응? 걱정이 많고 어떨 때는 자식이지만 자식같지 않고 아주 왼수 빠져 같아. 진짜 왼수 같아 정말. 내가 얘 때문에 속이 썩어 문드러지고 내가 자식을 <laughs> 어떻게 아, 한 동네 살아 한 동네. 진짜 어떨 때는 내 얘 때문에 제명이 못 살 것 같고 제명이 못 줄 것 같고 어떨 때는 진짜 내가 진짜 너 엄마 없이 한번 살아볼래? 어? 네가 엄마가 죽어야지 네가 어? 그런 거 있잖아. 청개구리 엄마가 죽어야지만 네가 정신을 차릴 건지 도대체 엄마한테 뭐가 불만인지를 알아야지. 도대체 나한테 네가 왜 이렇게 이러는지 뭘 알아야지. 면장을 해먹든지 뭘 알아야지 어떻게 얘기를 할 거 아니야. 말을 안 하니. 엄마하고는 통 말을 하기도 싫고 엄마가, 엄마하고는 맞지도 않고 엄마 때문에 아무것도 하기 싫고 엄마가 집을 나갔으면 좋겠고 나는 엄마가 없었으면 좋겠고 그냥 나 혼자 그냥 나 혼자 이대로 내가 살든 죽든 어? 그냥 내가 알아서 뭐든지 내가 알아서 살 거니까 그냥 엄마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저래라 이래라 말을 안 했으면 좋겠대. 어? 나이는 서른다섯 살까지 먹은 놈이 대가리 커다란 놈이 집구석에 들어 앉아갖고 뭐 때문에 저러고 있는 건지 제가 진짜 무슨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 무슨 병이 왔는지 아니면 여자를 잘못 만나고 어떤 실연을 당했는지 도대체 왜 그러는지 말을 안 하니 엄마가 속이 썩어 문드러지고 열통이 터지거든. 나도 사는 게 힘들고 나도 어떨 때는 앉았다 일어나면 하늘이 빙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아갖고 정말 이러다가 내가 쓰러져 죽을 것 같아. 정말 정말 내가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응?
아우 정말 오죽하면 그래요.
어? 엄마 심정이 정말 오죽하면 어떨 때는 진짜 여기가 있잖아, 이게 탁 멎어갖고 정말 숨을 못 쉬겠어, 정말.
맞아요.
정말. 응. 얘만 보면 이제는 막 내가 얘만 보면 무서워, 정말. 집에 들어가기도 싫고
맞아요. 네, 네, 어떻게 될까 봐도 무섭고.
오늘 바깥에서 있다가 집에 들어가면 그래도 혹시라도 또 이지랄하다 되지진 않았을까. 어떻게 될지 그래 몰라 팍 뒤져버려.
맞아요. 응, 응, 응.
그랬다가도 진짜 죽었을까 봐.
땅에서 안 너무 죽었을까 봐 걱정돼.
이거 이 세상에 요즘에 어떡하면 왜 이런 사람이 이렇게도 많냐 진짜.
아, 아, 머리 아파.
어? 그래서 엄마가 얘 때문에 정말 내가 이러다 쓰러지면 내가 못 일어날 것 같아. 어.
아, 머리가 너무 아파.
물 좀 드려요? 아니 어떻게 여기서 잘못되면 안 돼.
아, 머리 아파.
일로 와, 손잡아줘. 아니 어떻게 진정하고 봐. 어떻게. 그래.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얼마나 이 심정은 고통스럽고 괴로웠, 오직 괴로웠으면 여기서 이렇게 울으시냐.
물 좀 드세요.
정신 차려.
감사합니다.
근데 그냥 네가 알아서 살아. 그리고 내가 집을 나오면 이 새끼 진짜 죽거든.
어떡해.
정말 그걸 너무나도 잘 알아 진짜. 그러니까 정말 얘 때문에 너무 힘들거든. 정말 어떨 때는 그게 무서워요 본인은. 그래 몰라 확 죽어버려 했다가도 정말 그럴까 봐 그게 너무 무섭고 이게 어?
저도 말도 못하고, 무슨 말도 못하고 할 수가 없어요.
공포고. 엄마 잘 들어요. 엄마 여기 엄마네가 여기 여기가 산을 깎아서 아파트를 지은 곳이에요. 어? 아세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여기 터에 엄마네 자연이 잘못 앉았어요. 여기 아파트가. 어? 여기가 산을 깎아서 여기가 묘가 있었는데 이 주변에 몇몇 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
맞아요.
그래서 여기 이사 가고 나서 정말 안 돼, 엄마. 정말 힘들거든. 어?
네.
이 터를 잘못 들어갔고요. 또 터에 살짝 혹시 손댔어, 손댔나요? 여기 들어온 지 오래되셨지? 예, 여기 와갖고 혹시 주방이나 화장실 쪽에 어?
네.
손댄 적 없어?
주방은 그, 어, 수도가 고장 나가지고 거기.
여기 터의 주방에 주방을 도, 조금 돌아들을까?
네,
어?
네,
조금 주방을 돌아들을까? 여기에 가스가 놓였던 적이 있을까?
네, 네, 네,
주방 안에 어? 여기 물, 물줄기 따라 이렇게, 응?
네, 네, 네. 네.
여기에 무슨 점이 있어, 엄마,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다가, 터에다가 누가, 어? 무슨 소금 가마를 갖다 놨다든지.
소금은 이제 김장할 때 쓰니까
그러니까 소금이 어디, 어디 있어요? 지금 제 눈에 소금이 보여서 그래요.
그 앞베란다 그쪽에 거기 이제 칸 막아서 이전 쓰던 분이 그래서 거기서 소금 넣어놨거든요. 항상 거기 두거든요.
제 눈에 소, 아, 요 집에 소금을, 진작부터 소금을 이렇게 계속 나누지를 말아야 돼. 이것도 원인이 있었구나.
네, 네. 아,
이거 문제다. 그리고 가스, 가스 줄기에 무슨 원인이 있었는지, 싱크대 뒤쪽으로 뭐가 있는지, 여기다가 무슨 손을 댄 적이 있었구나.
네.
그래서 집에, 이게 집에 동티가 났다 그래. 이거를 동티가 났고, 얘 방도, 얘 방이 안 맞아요. 그리고 터도 수맥이 흐르고 죽은 자의 터에 잘못 들어가셔서 이 아이가 집에만 들어가면 아예 문 밖에 안 나와요.
안 나.
안 나와요. 어? 도대체 밥을 먹고 사는 건지 안 먹는 건지, 어?
네, 맞아.
나 없을 때는 홀려 나와서 밥을 먹기는 먹지?
어, 맞아요, 맞아요.
엄마 있으면 아예 밥도 안 흉어, 흉어했다는가 봐.
안 나와요.
전혀 안 먹는 척하고, 내가 없으면 지가 밥을 이렇게 안 먹었으면 벌써 굶어 되졌겠지. 엄마의 제 얘기 들으시고 지금 엄마가 정신 똑똑히 차리고 우선 이사를 가셔야 돼.
네,
일단 여기서 빨리 나오시는 게 가면 갈수록 더 심각할 거야. 엄마 요거를 나오세요. 나와보세요. 나, 나오시면 얘가 서른다섯, 서른여섯, 올, 올 내년 지나지 않을까 지도 나올 거예요.
그럼,
어디 나가서 어디를 다니든 어디 직장을 알아보든 하다못해 여기 엘지 필립스 가깝잖아.
응, 응, 응,
엘지 필립스의 친구가 어?
응,
뭐 어디 거기가 다니자고 하던 어?
응.
그래서 직장을 나갔을 것 같아. 그래서 그렇지 않고 여기서 사시면 얘가 평생 얘는 이렇게 살 거예요. 응?
그럼 이사는 어느 쪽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만 빨리 나오시면 돼.
그냥 아무데나.
어, 여기서 요 그 멀리는 못 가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여기는 중앙방이에요. 그런데 우리 정남하고 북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여기서 터가 요 터의 원인이 많아서 그러는 거니 여기서 이사를 피접을 나가셔. 우선 지금은 안 팔릴 거예요. 여기가 여기가 산을 깎아서 아파트를 지은 거라 여기가 금방 작자가 안 났을 거야. 그러니 일단 살고 봐야 되잖아. 그러니 엄마가 월세라도 어, 전월세라도 우선 집부터 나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세를 놓으면 세는 나가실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엄마 아마 이렇게 방법을 찾아보는 게 맞아요. 때가 되면 응, 너는 너대로 살아라. 나는 그냥 나 혼자 살랜다. 어? 그리고 이 월세를 얻어, 얻잖아요. 그럼 얘 살라고 내두고 엄마는 때가 되면 엄마 따로 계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고 죽지 않아요. 지가 알아서 살 겁니다. 아들은 그래. 아들하고 이제 내보내고 나 혼자 살아야 되겠다. 근데 여기서 나가려면 안 나가니 이사를 가면 자동으로 나갈 거잖아. 따라오겠지. 그때 너 여기서 살아라고 내가 나오면 되거든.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끌어가보자고요.
음, 저- 저는 진짜 집터가 그래서 그런 거는 진짜 꿈에도 생각도 못 했거든요.
응. 일단 하나하나 풀어가 보자고 수수께끼를.
예,
아셨지?
감사합니다.